오, 뭔가 불빠따 맛있는데 이거? <laughs> 미안해 얘들아.
禁止
아, 나 자는 거였어? 언제 잤지? 음, 아, 안 좋은 추노 들어갑니다. 무조건 잡는다 저거. 나방년 일로와. 오케이. 벽 넘어지고 개사기. <laughs> 말이 안 되네. 야, 이 꿀이 이렇게 짧은데 벽이 넘어진다고?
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랐어. 항상 기대 이상.
아, 말이 안 된다. 뭐 그래서 초월 가는 것 같긴 한데. 아허! 자이르 보여줘! 자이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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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! 그렇지.
木を乗り越えたね。
레녹 포지션?
まだ安心すること。
야, 말이 안 돼! 개재밌어. 미쳤어. 지랄하네, 지랄. 와라. 뼈. 아, 또 신캐 나오면 참 재밌단 말이야. 신캐하는 맛이. 근데 왜 이렇게 동접이 적을까? 무엇이 문제이길래.
아이 뭐 또 그 아이 모르겠다 왜 동접이 적은지. 얘가 남캐로 나와서 그렇지 인기 좀 탈 것 같아. 얘 재밌다. 아 물론 성능이 구려지면은 뭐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. 이거 넘어져? 넌 사기 확정. 얘는 한번 패치 먹겠다. 이게 넘어진다? 말이 안 돼. 아, 불 붙다. 어, 이, 이 도끼에 불 붙는 거 알지? 약간 던파 이단 심판자 느낌으로다가. 어, 재밌다. 약간 낭만, 그 무기에 불 붙고 막 그러는 거 있잖아. 메이플에 뭐 카타나, 불 붙은 카타나? 파이어 카타나인가? 그거, 그것도 있고. 낭만을 자극하는 캐릭. 거기다가 이 거리가 이 정도. 말이 안 돼. 어, 그 궁 쓰면서 어, 그 뭐냐, 이 가능. 그걸 왜 미니? 자, Q, E. 그렇지. 커트. 불 붙은 다음에 이거 휘두르는 거 봐. 와. 깔란다, 기깔라. 안 지켜? 안 지켜, 너네? 지켜. 자, 하나, 둘, 셋, 잘자. 커트. 그냥 우리 팀이 잘 싸우는 것 같은데, 이건? 어, 그냥 우리 팀이 잘 싸운 것 같은데, 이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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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, 아파요. 스택 쌓고? 뒤에 C친 때문에 봐준다. 너넨 다음 해봐. 방금 왜 회피가 떴어? 으아, 미쳤다, 미쳤어. 와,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반야 보여줘. 피해봐.
말이 안 된다. 어? 내가 잘한 게 아니었구나. 자, 여기서 호감작.
내 분노다.
난리 났다 현재. 오, 케네스 <laughs> 세 명 있는 거 봐.
잘
오. 자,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? 도망가야 된다. 도망가긴 글렀죠. 그럼 죽으면 돼.
태우고 벤다.
이렇게 망하기도 힘들 텐데.
도망치지 못했다면 장작으로 딱이
<laughs> 너무 그러지 마. <laughs> 나 진짜 이번 판 개망했어.
벤다. 가로막기
아, 아파. 잡아라. 자, 얘들아, 나도 뭐 할 거라도, 으씨, 할 거라도 줘. 얘들아, 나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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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<laughs> 으악!
生き残った。悪くない。
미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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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아유, 아유, 미친 게. 와, 이런 팀에 져야 돼? 아야, 아야 보여주나? 아야. 상대 위크 라드긴 한데? 잘가. 음. 음, 그렇지. 음.
대로 하지. 약속만 지.
자, 풀템. 자, 그냥 가서 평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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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E, 궁. 미스 났죠? 자, 상대팀 왔죠? 그럼 도망가요.
내 차례인가?
제발 살려줘. 제발. 다신 이렇게 안 싸울게. 살려줘. 제발. 다 죽었어.
아프다. 아, 이거 버려야 된다. 윌리엄 이상하다. 윌리엄 왜 방금 가만히 있었지? 아, 윌리엄 나갔다.
만 분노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돌아와줬구나. 그러면 됐어. 빼야지. 도망가야지.
불이 꺼졌어. 정말 뜨거워.
아우, 진짜 방금 뭐야, 돌멩이 주운 거.
날 통제하려 들지.